안녕하세요. 이공이일 미스코리아 진 최서원입니다.
이공이일 미스코리아 선 최미나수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미스코리아 선 김수진입니다.
이공이일 미스코리아 미 조민지입니다.
이공이일 미스코리아 미 정도희입니다.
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을 강타할 토론대회가 열린다고 들었는데요.
총 상금 이천만 원의 어마어마한 토론대회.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소통하고 공감하는 토론의 장.
이천이십이 년 한국일보 사회통합 토론대회.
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저 김수진도 응원하겠습니다. 토론 참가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!
토론 참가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!